요게 뭡니까 여러분?
손, 돼지머리 개.
돼지머리 개자입니다. 이것도 돼지머리 개자.
예.
그러니까 이거 다 돼지머리 개자죠? 이것도 돼지머리 개자예요.
예.
돼지머리 개자인데 이거 두 개는 돼지머리 개자 의미로 실제 한자 속에서 쓰이고, 요것은 돼지머리 개자이지만 실제 한자 속에서 뭐예요? 손으로 이렇게 물건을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잡고 있는 모습. 손으로 물건 잡고 있는 모습.
네.
돼지머리 개자이지만 항상 자, 잡고 있습니다. 자, 요것은 덮을 맥자예요. 제일, 어떤 거 제일로 갈 때는 덮을 맥인데 덮어놨죠?
네.
네.
근데 가운데 오면 덮을 맥이 아니겠죠. 가운데 오면 끈이 돼.
예.
끈.
예.
끈. 가끔은 가운데 오더라도 이제 위에, 위에 지붕으로 쓰일 때도 있어요. 지붕. 그 위에, 예를 들면 이런 거. 지붕 위에 빛난다. 불꽃 염자. 빛난다는 뜻이야. 그럼 영화 영자 이렇게 쓸 때는. 근데 지붕 위에 뭐 어쩐다 할 때는 가운, 이게 가운데 올 때 지붕으로 쓸 때도 있고 위로 올 때는 덮을 맥인데 대부분 가운데 올 때는 뭐예요? 막 지붕이라든지 그런 거 빼고는 끈이라든지 묶는다 이런 뜻이 돼요.
끈.
이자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말이 아니고 실제 그래요.
네.
자, 끈으로 묶었어. 뭘? 이자 이것은 기둥에 수건을 걸어놓은 모양, 수건 건자.
수건.
수건 건자는 우두머리 뜻도 있고 천을 나타내기도 한다 했어요.
천.
수건 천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묶는다가 있으니까 천이에요, 우두머리. 이 묶는다니까 천이에요, 우두머리.
천. 천.
천을 묶었어.
묶었어요.
그리고 손으로 잡고 있죠?
지역. 네.
네.
그게 뭐예요?
빗자루.
빗자루다 이 말이에요. 빗자루. 빗자루. 빗자루.
네.
이렇게 빗자루를 만들 때 뭐 저기 쌀이비 같은 걸로, 풀 같은 걸로 빗자루 만든 풀로 할 수도 있고, 지금은 뭐 여러 가지로 나오지만 이제 천으로 가지고 빗자루 같은 걸레 같은 거 만든다 생각하세요.
네.
네.
근데 그냥 만든 게 아니고 묶고 손으로 진다는 뜻으로서 빗자루 추자입니다.
추.
빗자루 추자. 그런데 요거 나오면 반드시 이게 나와야 돼. 요거하고 구별해봐. 요거하고. 요, 요거하고 요거 구별해보자고. 요건 빗자루 추자입니다.
네.
네.
천이 있으니까 천을 묶어가 손으로 쥐고 있으니까 빗자루 추자인데 이건 천이 아니잖아.
음.
칠복.
이건 또
또.
또, 또, 오른손에.
우자, 오른손 우자야.
예.
오른손 우자. 그럼 여기에 생략됐고, 자, 요, 요, 요거까지 빗자루야 지금.
예. 예.
요게 생략된.
네.
자, 빗자루 추자인데 이게 생략된 빗자루 추자.
예.
네.
빗자루를 손으로 잡고 있어.
또
네.
뭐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려고.
쓸으려고.
이 청소하려고.
예.
네.
이 청소하니까 먼저 털어. 청소해. 털 추자, 털 추자.
예.
털 추자. 자, 이건 빗자루 자체, 빗자루 추. 요건
예.
털추.
털추.
털 추자. 근데 두 개 다 의미상, 의미상으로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의미상으로는 같지. 의미상으로는.
의미상으로 같죠.
손으로 터니까 털추.
예.
손수, 아니, 손, 오른손 우자, 또 우자 있을 때는. 근데 그게 없을 때는 빗자루 자체.
예.
자, 알아둡니다. 자, 여기 정리합니다.
자, 이 수건 건자가 있을 때, 수건 건자 있을 때 천이니까 빗자루 추자가 있을 때는, 추자가 있을 때는 부, 소, 귀 이런 음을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또자가 있는 요거 있을 때는, 요거 있을 때는 뭐가 돼?
소, 귀.
침자를 만들어줘. 침자, 침자, 침자. 알겠어요?
네.
네.
이 되게 침자를 만들어준다고.
음.
털추자 요게 있으면 침자로 많이 돼.
털추.
침자로.
네.
음.
이해했습니까?
그 털추자로 되고 그냥 침자로도 쓰고 그러는 거예요.
네.
털추자가 있으면.
이게 털추자가 있으면 침자가 된다고.
예.
되게 침자가.
예.
침자가. 요, 요 빗자루 추가 있을 때 부자, 소자, 귀가 되고.
예. 예.
이거 헷갈려서 한 소리, 사람들이 헷갈리더라고요.
예.
자, 예를 들면 요거 하면 지금 안 나왔으니까 여기에 있으면 뭐예요? 여기 있으면 먼자가 된다고 해서 여기에 있으면 먼자가 된다고?
침.
침.
침자가 되니까 먼자라고. 일단은 음은 뭐예요?
침, 침.
침.
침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공부를 하라고.
예. 예.
사람이 빗자루 가지고 침범했어. <laughs> 말이 안 되지만 재밌게 여기 여기 침을 만들어줬고 사람이니까 사람이 침범했죠.
예. 예. 예.
근데 빗자루 가지고 침범했다면 재밌게 하려고 그런 거고, 요건 음을 만들어줬고 요건 뜻은 사람이 침입했으니까 침범할 침, 침입할 침자죠.
사람이 침해. 네.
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있어 이렇게. 일단 뭐라고 음이?
침.
침.
자, 이렇게 해서 뭔 침이야?
물.
물침.
잠길침.
장길침.
잠길침 좋아요. 잠길침자.
장길침.
잠길침이죠.
네.
네.
그죠?
네.
네.
오, 잠길침이라고.
음.
잠길자. 근데 여기 잠길침하고 요것도 잠길침인데요. 요것은 깊게 잠긴 거야.
음. 아.
네.
깊게 해봐. 빠질 침.
빠질 침.
빠질 침.
나중에 나옵니다. 이거 빠져. 깊게 빠져.
빠질 침. 음.
침몰할 때 침자고.
네.
음.
그 다음에 분위기 같은 그 추상적인 거 할 때는 뭔자라고? 추상적인 거 할 때는 요자를 써. 그러니까 추상적인 걸 나타낸 거나 깊게 빠진 것은 요 빠질 침을 쓰고요.
빠질 침.
네.
이건 살짝 적셔.
얕은.
살짝 적셔.
잠길침.
어?
적실침.
그야말로 적신다, 잠길침. 적실침, 잠길침이야.
예.
침수됐다 할 때는 이거야, 이거야.
음. 아, 위에 거. 침수님 위에 해야지.
야, 요거지. 요거 저 밑으로 빠져버린다니까. 침몰.
침물.
침몰 정도로 빠질 때, 이 침자. 그 다음에 침묵. 침울하다. 이 정신적인 거, 추상적인 거 할 때는 요 침이라고.
네.
네.
근데 요 침은, 요 침은 뭐예요? 요 침은 살짝 잠긴다고.
침, 침수.
네.
살짝 적시고 한 게 뭐라고? 요 잠길침, 적실침.
침.
요것은 빠질침 또는 정신적인 거.
빠질 침.
침묵, 침울 이런 거 할 때.
네.
네.
이해했죠?
네.
네.
이걸 구별을 못한 사람이 많아서 단어를 못 만들어. 그래서 한자가 아니야. 이건 한자라는 의미보다는 단어 응용이라고 또는 운용이라고.
예. 예.
알겠죠?
예.
네.
자, 아무튼 요 털추가 있을 때는 침자를 많이 만들어줘요.
네.
네.
하나만 더 지우고 하나만 더. 지금 요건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요거 세 개밖에 없으니 내가 한 거야. 자, 음침면입니다.
네.
자, 요건 뭐예요? 조각 널판장.
장.
장.
조각 널판 장자가 있으면 조각 널판이니까 판자잖아요. 넓은 판자.
네.
네.
판자 뜻도 있고 침상이라는 뜻도 있고
예.
네.
장수라는 뜻도 있어요. 거기에 장수 잠잔다. 자, 조각 널판이라는 곳 침대에서 장수가 잠을 잔다 해서 장수장
장수장,
장수장,
또는 어, 조각 널판 자체, 조각 널판장, 침대
조각 널판장, 침대.
조각널판장, 침대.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 속에 이렇게 되면 조각 편자죠.
네. 조각편.
조각 편자, 편,
예.
네.
조각 오른쪽으로 되면 조각편, 왼쪽에 있으면 조각 널판장, 장수장, 침대 그런 의미죠.
조각널판장.
음. 나무 판자가 이렇게 있으면요, 가운데로 딱 잘라서 왼쪽에 있는 게 이거, 오른쪽에 있는 게 이거예요.
예. 예.
네.
오른쪽은 힘이 세니까 막 이렇게 잘게 돼버렸어요. 이렇게 요거고, 요건 좀 판자가 있으니까 침대도 되고 장수도 여기서 잡니까 장수도 되고.
네, 예. 그렇지. 네.
네.
이해했죠?
네.
이해했죠? 자, 그런 의미가 된다는 이야기지.
네.
이해했죠?
네.
음, 자, 중요합니다. 어떻게 한다고? 나무 판자가 있는데 딱 잘라서 왼쪽에 있는 게 조각 널판장, 거기서 장수가 침대에 삼아 잠을 잔다. 침대장, 장수장 다 뜻이 되고, 오른쪽에 있는 게 조각 편자입니다.
네.
이해했죠? 자, 그래서 어디에?
네.
집에,
움집,
어떤 집?
움집,
집을 나타내는 게 움집면도 있고 왼쪽 문, 오른쪽 문, 문문도 있고, 그 다음에 굴, 바위집 엄도 있고 굴바위 엄도 있고, 자, 주검시, 몸시, 집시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딱 빠져나가는 지포도 있고.
굴바이엠, 문문, 지게호,
제발 움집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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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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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집엄,
발집어,
바위집엄,
굴바위엄. 이게
굴바염,
굴바이엄,
원래 주검시인데 몸을 나타내기도 하고 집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집을 나타낼 때의 집시, 지포
집시, 지포,
지포, 집.
이런 것들은 다 뭘 나타내요?
집,
집을 나타내는데 우리가 스토리텔링 할 때 말을 만들어 재밌게 할 때는 그냥 집 하면 뭐 여섯 개 중에서 어느 집인지 모르니까 움집이라는 집, 집시라는 집, 뭐라고 하는 집 이렇게 해주자 이 말이에요.
그렇죠. 네.
자, 이건 무슨 집?
움집,
움집면이라고 하는 집 이래자 이 말이지.
움집이라는 집, 움집면이라고 하는 집.
그럼 여섯 개 중에서 딱 지칭을 해야 되니까.
네.
자, 움집면이라는 집에 누가?
장수가
장수가,
어디에?
널판,
침대,
이게 침대도 되고 장수도 되니까 두 가지 뜻 다 있어.
침대.
장수가 침대에서 잠을 자. 그냥 잡니까?
깊게
이게 뭐예요?
아까 침문을 밑에.
이게 뭐냐고.
빠질 침.
아, 빠진다고 물이 있어야 빠지지. 물이 없는데 빠지지. 자, 이게 여, 여기까지 빗자루죠?
네.
예.
자, 수건 천으로 된 빗자루, 빗자루 추자고.
예.
음.
자, 이렇게 하면은 손이니까, 오른손이니까 손으로 빗자루 가지고
또, 또,
털어,
털고 하니까 털추라 그랬잖아요.
털주, 털주, 예, 털주.
털추,
빗자루 추, 털추.
예, 털주.
네.
아마 시청자 하신 분들이 그냥 이거 보고 저렇게 강조해 주는데 왜 저기 있는 사람 저렇게 모를까? 그럴 겁니다. 자, 빗자루 추, 털추.
털, 털주.
털추,
요게 털추가 있으면 주로 뭐가 붙어서 침자가 되고, 요 빗자루 추가 있으면 이런 음을 만들어 준다고.
네. 네.
네, 네,
이해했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중에 지금 요거 나온 거 좀 예를 들어 주잖아요, 제가.
네.
그죠? 한번 합니다.
털주.
어떤 집에,
움집이란 집에
움집이라는 집에 장수가
움집이라는 집에 누가 어디에서, 이건
장수가 침대에서
침대에서
장수와 침대 뜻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뭐예요?
털주, 털어.
털어. 청소해.
예.
청소하죠?
네.
이거, 예.
청소를 하고 잠을 자잖아. 장수 전쟁터에서 장수도 청소를 하고 잠을 자는데 여러분들은 청소 안, 안 하고 자면 안 되죠. 그래서 이거 잘 침자야, 잘 침자.
아,
잘 침자. 말 얼마나 재밌어 이게.
네.
이거 복잡하다 해서 일본에서는 이제 이렇게 요걸 줄이잖아, 이렇게. 요걸 이렇게 줄여. 요걸 조각 널판 장자 또는 장수 장자 이렇게 줄인다고.
네.
오른쪽은 그대로 놓죠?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네.
네.
다 같은 거고. 자, 참고로 요게 있으면은 이렇게 있으면 뭐예요? 금방 다시 합니다. 요거 사람이 침범하니까 침범할 침자고, 물이 있으니까 뭐예요?
빠질지.
빠, 잠길 침, 빠질 침이고, 비슷해서 요것은
빠질 침. 그, 우, 아주 깊이.
잠길 침, 빠질 침,
예.
음.
깊게, 깊게 빠진 거예요.
예.
침몰할 때 이겁니다.
침물침.
그럼 정신적인 거, 침을 침묵할 때 이겁니다.
침물침.
이건, 이것은 뭐예요?
약, 약해 빠지네.
침수. 얕게, 얕게 적시는 거예요. 적, 적시는 거. 침수, 침례할 때는 요거요.
네.
네.
구별, 구별. 요거 말고, 요게 들어있을 때는 빗자루 추가될 때 이런, 이런 자리를 만들어준다고요.
네.
네.
왜 내가 강조하냐? 이걸 이렇게 헷갈려요, 사람들이. 이 침자, 저 침자. 요 침자 구별, 요 침자하고 요 침자를 구별을 못해. 어쩔 때 이거 쓰고 어쩔 때 이거 쓰냐. 그 다음에 요 침자하고, 아니죠. 요거하고 요걸 또 구별을 못해. 요거하고, 요 지금.
예.
정확하게 지금 반복에 반복을 해서 설명했어요.
네.
자, 이제 그야말로 빗자루 추가 있으면 요런 음을 만들어주는데 간단합니다. 자, 빗자루를 가지고 있는 뭐?
부인, 여자.
여, 여자.
여자죠.
예.
그죠?
예.
네.
빗자루를 가지고, 아, 지금, <laughs> 지금은 남자가 빗자루 가지고 청소할 수도 있고 뭐 다 할 수도 있지만 예를 옛날에 빗자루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자야 남자야.
예. 여자.
여자.
그래서 여자 부자입니다.
예.
여자부가 제일 먼저야, 먼저.
네.
그 다음에 며느리부도 되죠?
네.
네.
그 다음에 부인부도 되죠?
네.
네.
자, 여자라는 알 거고, 이 부인은 뭐예요?
어떤 남편의,
제가 강의할 때 다른 사람과 차이가 뭐예요? 모든 공부를 다 섭렵하고 하기 때문에 다 단어 뜻까지 해줘. 한자 하고 있을 때도.
어떤 남자의 아내.
자, 그렇죠. 결혼한 여자를, 한마디 결혼한 여자를 부인을 하죠.
그렇지.
결혼한 여자.
예.
자, 며느리는 알 거고,
예.
네.
어, 결혼한 여자 부인은 알 거고, 여자 부자, 그냥 여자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예.
남자와 대비돼서. 고부가 날 때는 며느리 부자 쓰죠.
예.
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요 부인은 뭐예요? 지금 요, 요 부자 쓰고 부인은 결혼 여자인데, 요 부인, 지아비 부자, 남편 부자 있는 이 부인은 뭘까요?
아비부네. 부인한다.
남의 부인, 남의 이, 남의 부인을 높여서 부를 때 이렇게 부인 불러.
예. 네.
음. 그 친구 아내를, 아내, 네 부인 할 때는 이렇게 요 높여 불러, 불러주는 거잖아. 요 부인이란 뜻이고.
예.
그냥 여자를 낳을 때 결혼 여자 할 때 부인 할 때는 결혼 여자고.
예.
그 다음에 이 부인은 남의 아내를, 남의 아내를 높여 부를 때도 이 부인이지만 옛날에 조선시대 때 사대부의 양반가에서 어떻게 했어요?
예.
자기 아내를 높여서 또 부인하기도 했어요. 어,
예.
음.
일반적으로 남의 아내를 높여 부를 때 지금도 쓰는 말이고, 조선시대 쓸 때는 그때만 썼던 이야기고. 자, 요 부인과 요 부인 차이,
네.
네.
부자가 각각 고, 고부할 때는 며느리고 각각 달라요.
네.
근데 보통 이거 공부할 때 사람들이 며느리 부르면 알고 있죠?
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왜 며느리 부만 써 여기?
그래서 단어 형성에 한계가 있다는 뜻이고, 요거 봐봐. 재밌죠? 자, 뭘 갖고 있어?
빗자루.
빗자루를 뭘로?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빗자루 들고 있죠? 뭐 하려고?
네.
쓸려고.
쓸으려고.
쓰려고, 청소하려고. 그 쓸소, 청소할 소자 아니에요.
음.
외우시죠?
네.
네.
쓸소, 청소할 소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소재, 소재 일본말을 많이 쓰지 않아요. 소재한다, 소재한다고.
아, 그 소재가 일본 말이에요?
자, 제자는 제할 제자, 없앨 제자, 덜 제자. 소재 이렇게 써놓고 일본어로 소지라 그래. 소지.
예.
자, 소, 오, 소지라 그래. 소지. 그, 이 소지한다면 청소한다 말이죠.
소재. 예.
이게 일본어로 쓴 거였어요, 옛날.
예.
이건 청소한다 그러면 될 걸. 소지한다 그러면 소재 발음 일본어로 소지라고 한다고.
네.
일본어입니다. 참고하시고. 쓰면 안 되겠죠?
네.
네.
자, 요거 봐봐요. 요거. 요것은, 요것은. 자, 여러분, 아까 이게 뭐예요? 굴바이엄.
굴바요.
집을 나타냈죠.
예.
근데 요거, 요거 살짝 변했는데 이거 뭘까?
비탈.
비탈지는, 이건 굴바이엄도 되고, 언덕한도 돼, 이게, 이게, 이게.
예.
근데 이제 굴바이엄은 집이니까 그냥 놔두고, 언덕을 쓸 때, 언덕인데 비탈진 언덕이죠?
네.
네.
언덕한도 되고, 이건 언덕한인데 비탈진 언덕이다.
예.
해봐, 비탈진 언덕.
비탈지는
비탈진 언덕.
그래도, 그래도 되고, 어, 끌 예자도 돼, 끌 예자.
음.
끌어, 뭘 끈다, 수레를 끈다 할 때 끌 예자.
예, 예.
자, 그러면 정리합니다. 굴바염, 언덕한도 되고, 이것은 비탈진 언덕 또는 끌 예자다 이 말이지, 끌 예자.
굴바염. 언덕한. 비탈진 언덕. 끌레.
자, 비탈진 언덕에 뭐가 쌓여 있어요? 흙이 쌓여 있어.
흙이.
쌓여 있으니까 쌓일 태자죠.
쌓일 태.
작은 산을 이루어버렸네.
예, 예.
작은 산태도 돼.
작은 산태, 쌓일 태.
비탈진 언덕에 흙이 쌓여있잖아요.
예, 예,
쌓일 태 바로 외워지잖아요. 근데 그게 많이 쌓여서 작은 산이 돼버렸어.
예, 예.
작은 산태도 된다고. 자, 그러면 이 자가 작은 산태 또는 쌓일 태가 어떤 글자에 들어가면 한자 속에서 어떤 뜻이 될까요? 무리를 만들어.
음,
아니, 흙이 쌓였으니까 한두 개는 아니잖아요.
그렇지.
무리라고, 무리. 여러 사람 무리라고, 무리. 한자에서 무리를 나타내는 게 요거하고 수레차짝 두 개입니다.
예.
한자에서 무리, 여러 사람이라는 무리를 나타내는 게 뭐뭐가 있다고? 쌓일태, 작은 산태하고 수레차가 있다.
수레차, 태. 예, 쌓일 태,
이해했어요?
네.
작은 산태.
자, 그걸 알아두고, 알아두고. 자, 무리가, 무리입니다. 무리.
예, 예.
무조건 이게 무리예요, 이제. 쌓일태, 작은 산태가 있으면 말을 뭘로 만들어?
물이
무조건 무리입니다. 무리가 길을 가다가 어땠어, 지금?
정지했어.
이게.
그칠 때.
이건 원래 이 발을 나타내요, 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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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발 모양을 그리는 겁니다. 그칠 지자가. 발로 걸어가다 그친다, 그칠 지자인데 잘 안 외워질 수가 있어서.
예.
자, 한일자가 위로 가면 뭐예요?
하늘, 땅,
위로, 밑으로 가면?
땅.
그거만 알면 삼백오십 자가 쉬워요. 자, 밑으로 갔으니까 뭐예요?
땅,
땅.
땅에 딱 깃발을 꽂았어. 땅 아래에 위에요.
땅 아래.
그래서 땅 위지 아래입니까?
예, 그거는 땅 위.
그래서 위를 나타내. 위상.
예,
반대로 하면 뭐예요?
아래.
똑같아. 엎으면 아래 하자죠.
예,
아래 하뿐만이 아니고 내릴 하자도 돼. 내릴 하자. 이런 걸 잘 알아야 돼.
예.
국회 하강식 할 때 아래하여 내리라 하여.
내릴하.
내리라 하지. 하차.
하차.
차에서 내릴 때 하차한다 할 때 아래하여요?
내리라, 내리라, 내리라.
내릴하.
내리라 하지 그때는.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그 정도 잘 알아야 돼. 자, 자 윗상도 되고 올릴상도 돼.
올릴상.
해봐. 윗상이, 윗상이 아니고 뭐예요?
위상.
위상,
위상. 옛구가 아니고 예구.
예구.
예고, 예고.
옛고가 아니고 예고. 그런 거 우리말 잘 알아야 되고. 자, 윗상자, 올릴상자, 아래하자, 내릴하자. 자, 요건 참고로 상하 이런 거 알아놓고. 자, 땅에 깃발을 꽂아서 위를 나타냈어요. 상하. 거기 딱 서 있어. 그게 그칠 지자죠?
네.
네.
이렇게 외우면 쉽게 외워집니다. 근데 원래 이것은 발 모양 본다 만든 글자라는 건 참고로 알고. 자, 이제 자, 무리가 행군을 가서 걸어가다가 어땠어?
네.
그쵸.
그쳤.
그쳤습니다. 멈췄어요.
멈췄어.
그다음 멈춘 다음에 아까 잠잘 때처럼 뭘 가지고?
정, 정지.
빗자루,
수건을 가지고.
아니, 이 전체가 뭐냐고.
빗자루,
빗자루 가지고 무리가 막 가다가 멈췄어.
네.
거기서 막 먹고 마시고 막 놀고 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이제 돌아오려고 그럴 때 뭐하고 돌아와?
쓸고.
빗자루 들고.
빗자루를 들고 뭐 하겠냐고 생각을 좀 해요. 빗자루 들고 뭐 하겠어요?
쓸어야지.
놀, 놀고 마시고 이, 그 하던 곳을 어때야 돼?
청, 청소하고 와야지.
청소하고 돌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돌아오죠?
네.
돌아올 기자입니다. 돌아올 기자. 돌아올 기, 귀로, 귀촌. 그, 그, 그 귀자라고.
네.
근데 복잡하니까 왼쪽에 있는 무리를 나타내는 쌀, 쌀 대자하고 그칠지 멈출지자 요 전체를 이렇게 바꿔버릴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일본어에서는 이렇게 쓰고 우리 약자도 이렇게 써요.
네.
근데 더, 바, 더 줄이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만 해도 돼?
네.
이건 간체자야, 간체자. 이렇게 하면 일본자 우리 약자, 여기 원자, 요거만, 요거만 옆에 써놓은 것이 더 줄인 거죠?
네. 간체, 간체자.
어, 간체자가 되는 거죠. 참고로 여기 지금 그 간체자는 시간은 아니지만, 자, 바로 외워지죠?
네.
네.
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 대단해요.